네, 우리 조사론 두 번째 시간 같이 함께 학습해 보도록 하죠. 자, 이 시간에는 조사하는 방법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사 방법의 종류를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는가 하면은 연구 목적에 따라서 구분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조사 연구 방법이라 그러는데 또는 자료 방법이라 그러는데 조사 방법에 따라서 구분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크게 봤을 때는 시간적 흐름에 따라서 우리가 이 조사론을 조사하는 것을 한번 구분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연구 목적에 따라서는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는가 하면은 탐색하는 거냐, 탐색적 연구예요. 그 다음에 기술하는 거냐, 기술적 연구예요. 원인과 결과를 보느냐, 인과관계를 보느냐, 설명적 연구예요. 그리고 설명적 연구에 포함되기도 하지만 따로 이야기도 하는 게 어떤 이러한 것들 통해서 예측해 보느냐, 예측이 목적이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즉 연구 목표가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구분할 때 탐색의 목표는 탐색적인 연구. 자, 그럼 탐색적인 연구는 언제 하는 연구이겠어요? 무언가 잘 드러나지 않은 거에 대해서 드러내려고 할 때 하는 연구가 탐색적 연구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가령 예를 든다 그러면 우리나라에 메르스가 처음 발견됐을 때에, 자, 메르스라는 걸 알아요, 몰라요? 잘 모르잖아요. 그러면 어떤 연구부터 해나가야 돼요? 탐색적인 연구부터 해나가야 되겠죠. 그렇게 잘 모르는 현상에 대해서 알고자 하는 것, 그래서 조사하는 것을 탐색적 연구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 기술적 연구라는 것은 이 기술이라는 말의 뜻을 알면은 쉽게 구분이 되어집니다. 공업 기술의 기술이 아니에요. 여기서 기술은 영어로 이야기하면 description이잖아요. Description이라는 건 뭐예요? 어떠어떠한 것에 대해서 어떠어떠하다라고 묘사해 주는 것. 묘사하는 것, 이게 기술이잖아요. 이걸 기술적 조사라 그래요. 자, 그럼 대표적인 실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자, 우리 이렇게 사회복지조사론 1급 대비 시험 공부반이 50명이다 라고 가정합시다. 50명인데 그 중에 남자가 25명 50%이고 여자가 25명 50%이다. 이들 중에 사회복지기관에서 현재 일하고 있는 사람은 70명, 아니 50명이면 70명이 나올 수가 없죠. <laughs> 40명 80%이고 현재 일하고 있지 않은 사람은 10명 20%이다. 이들 중에 수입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평균 250만 원이다. 이들의 거주 지역을 보면 서울이 25명, 에서 50%, 지방이 25명 50%이다. 라고 이렇게 쭉 이야기해 나간다고 보세요. 그러면 현재 지금 여기 사회복지조사론 1급 시험 공부반 학생들의 모습을 어떻게 해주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좀 그려주고 있죠? 묘사해주고 있죠? 자, 그런 연구가 기술적인 연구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설명적인 연구는 무엇이냐? 설명적인 연구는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인과적인 연구예요. 인과라는 건 뭐예요? 원인과 결과의 관계로 이것이 이거에 의해서 일어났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이것이 설명적인 연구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 본다 그러면 그룹홈 청소년의 자아존중감에 미치는 영향 요인에 대한 연구라고 할 때 그룹홈 청소년의 자아존중감에 영향 미치는 게 사회적 지지가 영향 미친다라는 걸 알아본다 그러면 사회적 지지가 요인이 되어서 어떤 원인이 되어서 자아존중감을 높여준다라는 걸 검증하는 게 되잖아요. 이러한 것이 인과적 연구, 즉 설명적 연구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고요. 예측적 연구라는 것은 이러한 연구를 통해서 무언가를 예측하는 데 활용되어진다, 어떻게 되어질 것이다 라고 본다 그러면 그게 뭐가 되겠어요? 예측적인 연구이다. 이렇게 우리가 구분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러한 구분점이 첫 번째 구분점이다 라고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구분할 수 있는 것은 자료의 형태에 따라서 구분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료의 형태에 따라서 구분하는데 그걸 이제 다른 방법으로 얘기하면 조사 방법에 따른 구분 또는 자료의 형태에 따라서 구분하는 방법이라고 이야기하면 대별적으로 세 가지를 이야기할 수 있는데 주로 보는 게 문헌이다 그러면 문헌 연구지요. 우리가 정책 연구를 할 때 주로 문헌 연구를 합니다. 문헌 연구라는 건 뭘 이야기하는 건 책만 보는 걸 문헌 연구라 그러지 않고 책에 준하는 자료들을 보는 걸 문헌 연구라 그래요. 그러면 정책 연구할 때 주로 우리나라 정책은 어떤지 일본의 정책은 어떤지 이런 정책들을 서로 비교한다라고 한다 그러면 기존에 나와 있는 정책을 비교하는 거잖아요. 이런 것들이 결국은 주로 문헌 연구를 통해서 이루어져 나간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해 볼 수가 있겠지요. 따라서 어떤 그 자료의 주된 대상이 문헌이다. 그러면 그 연구를 무슨 연구라 그런다? 문헌 연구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여러분 이런 조사를 할 때 이 탐색적, 기술적, 설명적, 예측적 조사는요. 꼭 요 조사는 요 조사만 하고 요 조사는 요 조사만 하는 게 아니에요. 조사를 하다 보면 이게 다 같이 조사가 이루어지는데 포인트가 탐색이냐, 기술이냐, 설명이냐. 설명적 조사를 하다 보면 이런 것도 다 하게 되어져 있어요.
특히 문헌 연구는 탐색적인 조사에 활용되어집니다. 다시 말해서 사회적 지지가 자아존중감을 높인다라는 것을 논리적 과정을 알아낼 때에는 문헌들을 통해서 그러한 모습이 나타나는지 볼 것 아니에요? 그럼 문헌 연구가 여기에 포함되기도 하는 거예요. 어쨌든 문헌을 가지고 조사한다 그러면 문헌 연구 이렇게 구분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되게 이 조사 방법에서 주되게 구분하는 것은 양적 연구이냐 질적 연구이냐 이렇게 구분을 해요. 자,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하지만 연구의 양대 산맥이다 라고 이야기하면 주로 어떻게 이야기하는가 하면 연구의 양대 산맥은 양적 연구와 질적 연구로 이루어진다라고 이렇게 구분을 해서 연구의 양대 산맥하면 양적 연구, 질적 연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럼 양적 연구, 질적 연구 이야기할 때 문헌 연구할 때 문헌이 자료라 그랬잖아요. 자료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주로 다루는 자료가 정성적인 자료이다. 정성적인 자료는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정량적인 자료이다. 즉 수치로 끄집어낼 수 있는 것들을 분석하는 게 양적 연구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지요. 질적 연구는 뭐겠어요? 이러한 수치적인, 이거 정성이 아니라 정량이죠. 정성이라는 거는 이 수치가 아닌 자료를 이야기하죠. 예, 정량적인 자료냐 수치냐 자료냐. 그러면 질적 연구는 수치가 아닌 다른 자료다. 그래서 정성적인 자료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수치가 아닌 자료다 라고 해서 질적 자료라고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럼 대표적으로 어떻게 구분되어지는가? 구분되어지는 걸 이야기하면 더 쉬워지죠. 양적 연구는 주로 어떤 방법으로 자료를 수집하는가 하면 주로예요. 주로 어떤 방법으로 자료를 수집하는가 하면 서베이 방법을 통해서 주로 쉽게 말해서 설문지를 통해서 조사한다라고 한다 그러면 어떤 조사일 가능성이 커요? 대부분 다 양적 연구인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조사를 통해서 서베이를 통해서 자료를 끄집어내는 방법으로 한다 그러면 양적 연구가 되어지겠지요. 그럼 질적 연구는 어떤 식으로 자료를 끄집어내느냐? 질적 연구는 자료를 끄집어내는 방법이 독특해요. 여러 가지 무수히 많은 방법을 다 쓸 수 있는데 대표적인 걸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은 대표적인 거예요. 꼭 요거 두 가지로만 자료를 끄집어내는 게 아니라 자료를 끄집어내는 방법이 여러 가지인데 대표적으로 관찰을 하거나 면접이라 그랬죠. 인터뷰를 하는 그러한 방법으로 자료를 끄집어내는 거, 이게 질적 연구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양적 연구는 이러한 서베이를 통해서 주로 통계적인 걸 가지고 구분을 해서 자료를 제시합니다. 그러면은 이 어떤 연구 결과에 대해서 피드백 받기가 용이하겠습니까? 어렵겠습니까? 굉장히 용이하죠. 뭐가 몇 퍼센트, 몇 명 몇 퍼센트이다라는 건 보는 사람도 이해하기 쉽고 전달하는 사람도 이해가 쉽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주고받는 게 용이해요. 그런데 이 질적 연구는 관찰한 인터뷰를 가지고 결국은 어떤 식으로 보고서를 쓰게 되는가 하면, 분석을 하게 되는 건 통계하고는 영 관계가 먼 것으로 하게 돼요. 그래서 어떤 문장 형식으로 문맥으로 보고서를 작성하게 되어져요. 그렇다 그러면 여러분 이제 이때쯤 되면은 지난 시간에 과학적 검증 방법 우리가 이야기해 봤죠. 서로 연결되어지는 어떤 접촉점이 있지 않아요? 그렇죠. 양적 연구는 대개 연역법적인 방법을 씁니다. 꼭 그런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일반적으로 봤을 때 양적 연구는 연역법적인 방법하고 연결이 되어져요. 자, 귀납법적인 방법은 어느 방법하고 연결이 되어져요? 예, 질적 연구 방법하고 연결이 되어져요. 그래서 요 두 가지는 양적 연구는 계량적인 연구를 해나갈 때, 수치라는 말이잖아요. 계량적인 연구를 해나갈 때 주로 쓰고, 질적 연구는 언제 주로 쓰는가 하면 어떤 맥락이나 어떤 사회 현상에 대해서 그 현상이 왜 일어났는지 그 가지고 있는 그 생각의 깊이, 깊이라는 말. 자, 그래서 이 깊이라는 말을 한자적으로 쓰면은 심층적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심층적인 어떤 현상에 대한 심층적인 연구를 한다라고 한다 그러면 질적 연구로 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자료의 형태에 따라서 수치를 다루는 양적 연구냐 아니면 어떤 그 질적 자료를 다루는 질적 연구냐라고 이렇게 구분되어지는데, 이게 연구의 양대 산맥이 되어서 특징적으로 우리에게 구분해 주고 있다라는 것. 이거 여러분 잘 구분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아울러서 검증 방법과 연결한다라고 한다. 그러면 양적 연구는 통계적인 방법을 쓰니까 연역법적인 방법을 주로 쓰고요. 질적 연구는 관찰과 인터뷰를 통해서 자료를 수집하니까 귀납법적인 방법을 쓴다. 그러면 이렇게 질문해 볼게요. 자, 통계적인 방법을 쓰는 양적 연구가 더 과학적입니까? 그냥 뭐 수필 쓰듯이 문장으로 쓰는 질적 연구가 더 과학적입니까?
그렇죠. 이제는 속아 넘어가면 안 되죠. 양적 연구, 질적 연구 둘 다 과학적인 연구 방법 중에 하나예요. 패러다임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다 과학적인 겁니다. 어느 게 더 과학적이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 양적 연구 좋아하는 사람들은요, 질적 연구보다 양적 연구가 더 과학적이라고 이야기해요. 질적 연구 좋아하는 사람들은요, 양적 연구보다 질적 연구가 더 과학적이다라고 주장을 해요. 그건 자기들 주장이에요. 둘 다 연역법과 귀납법이라는 과학적 검증 방법을 활용해서 연구하는 거기 때문에 다 과학적인 방법이다. 패러다임 자체가 다른 것이다 라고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해 볼 수가 있겠어요. 근데 중요한 건 양적 연구는 그렇게 연구하다 보니까 목표가 일반화시키는 것에 대한 연구가 가능해져요. 과학은 일반화를 추구한다 그랬잖아요. 일반화시키는 것에 대한 연구가 가능한데요. 질적 연구는 성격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일반화를 추구하지 않습니다. 일반화를 추구하지 않고요. 그 자체로 깊이 있는 내용이 무엇이냐, 경험이 무엇이냐라는 것들을 보려고 심층적으로 들여다보려고 할 때 질적 연구 방법을 활용한다. 이렇게 두 가지의 방법을 구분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흔한 이야기로 이런 얘기해요. 나는 양보다 질이 더 좋아. 그래서 난 질적 연구야. 질보단 양이지. 나는 양적 연구야. 이게 사실 어리석은 말이에요. 왜 그런가 하면, 근데 어리석으면서도 일면 또 연결은 되어져요. 아무래도 데이터가 양적 연구, 질적 연구, 자료 다루는 게 어느 게 더 많겠어요? 샘플 수가 양적 연구가 더 많죠. 자, 질적 연구는 어때요? 그 데이터를 다루는 건 샘플 수가 뭐 보통 뭐 7, 8도 되고요, 12도 되고요. 근거 이론으로 한다 그러면 뭐 25, 뭐 30개 정도 되지만 양적 연구에 비하면 샘플이 어때요? 굉장히 작지요. 그래서 그 양적 연구는 샘플이 크고 질적 연구는 샘플이 작아서 그렇게 구분하는 건 아닌데 결론적으로는 그런 특징도 사실은 가지게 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요. 어쨌든 양적 연구와 질적 연구의 특성에 따라서 잘 구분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고요. 자, 이제 또 우리가 연구 방법 중에 또 하나 구분할 건 뭔가면은 연구 목적에 따라서도 구분해봤고 조사 방법, 자료 형태에 따라서도 구분해봤죠. 시간적인 흐름에 따라서도 구분이 가능한데 시간적인 흐름에 따라서 우리가 구분해 나갈 수 있는 건 한 시점에서 조사하느냐 아니면 두 시점 이상 걸쳐서 조사하느냐라는 이러한 식으로 문제를 나눠볼 수가 있겠습니다. 한 시점에서 조사하는 것을 무슨 연구라 그러는가 하면은 횡단 연구라 그래요.
횡단이라는 게 한쪽으로 딱 끄는 걸 횡단이라 그러잖아요. 한 시점에 딱 끊어서 그 안에서 나타나는 어떤 모습들, 그러한 것들을 수치를 통해서 보는 것을 횡단 연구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최소한 두 시점 이상 보겠다라는 것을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가 하면은 종단 연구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시간적으로 횡단이냐 종단이냐라고 이렇게 구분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럼 횡단 연구, 종단 연구의 특징을 보면 횡단 연구는 한 번에, 종단 연구는 최소한 시점이 몇 개 이상, 두 시점 이상 되어져야, 그래야 종단 연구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한 시점에서 끊어서 봤다라고 이야기한다 그러면 어떤 그 자료의 흐름이나 이런 걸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자료의 흐름을 전혀 볼 수 없지요. 그냥 그 시점만 보는 거잖아요. 자료의 흐름이 전혀 나타나지 않아요. 그래서 횡단적인 연구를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은 흐름이 없다 그래서 정태적 연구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자, 종단 연구는 최소한 두 시점 이상을 봐요. 두 시점 이상을 보니까 이 시점대의 특징하고 이 시점대의 특징, 또 세 번째 시점, 이 시점대의 특징, 이렇게 전부 다 시점마다 뭐가 나타나요? 자료의 변화가 나타나죠. 자료의 변화를 뭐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움직인다라고 해서 정태적인 게 아니라 이건 가만히 있다 그래 정태적이죠. 움직인 걸 뭐라 그래요? 그렇죠. 동태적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래서 우리가 종단 연구를 동태적 연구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정태적이냐 동태적이냐라는 건 연구 시점이 한 번이냐 두 번 이상이냐라는 것을 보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러면 요 양자의 장단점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한 시점에 끊어서 한 번에 보니까 조사 시간이나 조사 비용이 어떻게 되겠어요? 많이 들어가지 않아도 되겠죠? 조사 비용이 적게 들어가고 조사 시간이 적게 들어가는 그러한 모습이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그게 횡단 연구의 장점이에요. 그러나 단점은 뭔가면은, 자, 정태적인 연구이기 때문에 어떤 경향이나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변화되어져 나가는 추이나 이런 걸 볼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런 걸 전혀 볼 수 없는 것이 횡단 연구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지요. 자, 그럼 종단 연구의 장점은 뭘까요? 종단 연구의 장점은요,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어떻게 변화되어져 나가는지를 볼 수 있다라는 게 종단 연구의 장점이에요. 그래서 변화를 볼 수 있다, 즉 흐름이나 추이를 볼 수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종단 연구의 장점이죠. 그러나 종단 연구는 변화를 본다, 시간의 흐름을 본다, 두 번 이상 조사한다라는 건 뭘 이야기해요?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 적게 들어간다?
그렇죠. 비용이 두 번 조사하면 두 배 들어갈 것 아니에요. 두 배 들어가요. 자, 조사도 기간도 한 시점에서 조사하는 거랑 두 시점에서 조사하는 거랑 어느 게 더 비용, 그 기간이 더 오래 갑니까? 두 시점 조사하는 게 더 비용이 많이 들어갔죠. 따라서 시간과 비용이 더 들어가는 것이 종단적인 연구이다. 이렇게 두 가지를 구분할 수가 있어요. 따라서 이쪽의 장점은 이쪽의 단점, 또 이쪽의 장점은 이쪽의 단점, 이렇게 서로 교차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연구가 더 유익합니까? 이거 어리석은 질문이에요. 내가 지금 연구하고자 하는 것이 한 시점에서 어떤 특징을 보고자 한다라고 한다 그러면 무슨 연구예요? 예, 횡단 연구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지금 연구하고자 하는 것이 시간적인 흐름에 따라서 어떠한 변화가 나타나느냐라는 걸 밝혀내고자 한다라고 한다 그러면 어떤 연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종단 연구, 동태적인 연구를 해 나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자, 이것을 분명하게 우리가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여기 다 마찬가지입니다. 연구 방법은 어떤 게 더 좋은 거냐, 어떤 게 더 나쁜 거냐, 이러한 이야기 할 수가 없어요. 연구하고자 하는 목적에 연구하고자 하는 것을 잘 드러낼 수 있는 게 무엇이냐에 따라서 연구 방법을 골라내는 것이지, 어떤 게 더 나은 방법, 어떤 게 더 과학적인 방법, 그런 거 이야기할 수 없다라는 거죠. 따라서 횡단 연구할 건지 종단 연구할 건지 분명하게 구분을 해서 시도하면 된다라는 거죠. 이때 횡단 연구에서 조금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주의를 기울이는가 하면, 횡단 연구가 아니라 종단 연구죠. 종단 연구에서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어요. 종단 연구의 종류를 봤을 때, 크게 봤을 때 세 가지의 종류를 이야기할 수 있는데, 이 세 가지를 구분할 수 있는 모습을 가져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럼 종단 연구가 세 가지로 구분되어지는데 어떻게 구분되어지느냐? 맨 처음에 경향 연구라는 걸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경향 연구라는 것, 이걸 볼 수가 있어요. 경향 연구라는 건 뭘 경향 연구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어떻게 변화되어져 나가는지 그 경향성을 본다라고 한다 그러면 경향 연구예요. 그래서 경향을 본다, 추이를 본다, 변화를 본다, 뭐 다 같은 말들이죠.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 흐름을 보겠다라고 이야기하면 그것을 경향연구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죠. 사회적 지출이 해마다 어떻게 지출되어졌는가라는 것을 보건복지 백서를 통해서 사회적 지출이 나간 비용들을 해마다 쭉 비교해 봤더니, 우리나라 지금 복지의 추세는 공공부조보다는 사회보험을 더 늘려가고 있는 그 경향이 나타나네. 얼마 얼마를 늘려갔네. 이렇게 보면은 이게 무슨 조사예요?
추이, 추세, 경향을 보잖아요. 일반적인 종단 연구의 대표적인 그 모습이 되는 경향 연구이다라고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종단 연구의 두 번째는 어떤 조사인가 하면은 코호트 조사라는 게 있습니다. 자, 코호트 조사라고 이렇게 우리가 구분할 수 있는데, 코호트 조사 이렇게 구분할 수 있는데, 이 코호트 조사가 뭘 이야기하느냐라는 거죠. 이 코호트 조사의 이름은 뭔가 하면은 동류 집단 조사 또는 동년배 조사라고 이렇게 이야기해요. 두 시점 이상을 조사하는 건 맞아요. 두 시점 이상 여러 시점을 조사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조사하는 대상자가 동류 집단, 똑같은 집단들을 조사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베이비 부머 세대의 복지 인식을 조사한다라고 했을 때에 한 5차에 걸쳐서 조사하겠다라고 이제 계획을 세웠어요. 그러면 1차 연도에 조사할 때 누구를 조사하는 거예요? 베이비 부머 세대를 조사하는 거예요. 2차 조사할 때도 베이비 부머 세대를 조사하는 거예요. 3차 조사할 때도 베이비 부모 세대를 조사하는 거예요. 4차, 5차 전부 다 베이비 부머 세대를 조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집단을 조사해서 어떻게 달라지는가. 당연히 경향이라는 거 볼 수 있어요, 없어요? 경향, 뭐 추이 이런 거 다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똑같은 집단에서 어떤 변화가 나타나느냐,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이것을 본다 그러면 그게 무슨 조사이다? 코호트 조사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종단 연구에서 세 번째는 어떤 조사인가 하면은 패널 조사라는 게 있습니다. 패널 조사. 자, 요 패널 조사라는 건 무엇인가 하면요. 예, 똑같은 대상자들을 어떻게 해 나가는가 하면은 추적을 해서 동일한 대상자들에게 조사하는 거예요. 그 종류만 동일할 뿐만 아니라 첫 번째 조사했던 사람을 또 조사하는 거예요. 그게 패널 조사예요. 동일한 대상자를 추적해서. 즉 추적의 개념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동일한 대상자를 추적해서 조사하면은 동일한 대상자에게 어떠한 변화들이 나타났냐라는 것. 질문하는 문항도 똑같은 걸로 1차 년도 질문했던 거 똑같은 문항을 똑같은 대상자에게 2차 년도에도 똑같은 질문, 똑같은 문항을 똑같은 대상한테, 3차 년도 똑같은 대상에게 똑같은 질문을 똑같이 질문해 나가는 거예요. 자, 이렇게 나가다 보면은 묻는 사람이 어때요? 똑같죠. 똑같은 사람을 조사하는 것을 패널 조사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럼 패널 조사는 어떤 특징을 갖게 되는가 하면 맨 처음에 2,000명 조사하기 시작했다 그러면 2차 조사할 때는 2,000명에서 좀 떨어져 나갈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좀 떨어져 나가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는 거죠. 탈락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는 거죠. 3차, 4차, 5차 가다 보면 예, 조사 대상자가 점점 탈락해져 갈 수 있는 모습이 있을 수도 있고요.
똑같은 사람을 추적해 나간다라는 거 연구가 굉장히 어떻겠어요? 복잡하겠어요? 간단하겠어요? 그렇죠? 똑같은 사람을 그 다음 회기 때 또 그 사람을 찾아서 조사한다? 조사하는 게 쉽지 않아요. 따라서 패널 조사라는 건 일반 개인이 이러한 패널 데이터를 만들어낼 수도 있겠지만 국가급 연구원 같은 데서 아동 같은 경우에 아동복지 패널, 뭐 여성 그 발전 그 여성부에 같은 경우에 여성 뭐 패널, 그다음에 노동부에서 뭐 노동 패널, 뭐 복지부에서 뭐 그 복지 패널, 아동복지 패널, 이러한 그 패널들을 만들어낸단 말이죠. 그건 정부급 기관 연구기관들에서 똑같은 대상자들을 연구 설계해서 몇 해 동안 추적하면서 똑같은 질문을 해나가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 나가는 자료가 패널 데이터이다. 그럼 여러분 이 세 가지 중에서 중요한 거는 세 가지 중에서 코호트 조사와 패널 조사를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성격이 똑같은 거예요. 성격이 똑같은데 뭐만 다른가 하면은 추적을 해서 똑같은 대상자를 찾느냐 안 찾느냐 이것만 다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똑같은 대상을 추적해서 똑같이 찾는다 그러면 패널 조사예요. 똑같은 대상은 아닐지라도 그냥 그 사람들이면 되는 게 코호트 동류조사이다. 그래서 추적을 하냐 안 하냐, 먼저 조사했던 사람을 똑같이 조사해내냐 안 해내냐, 그거의 차이점일 뿐이지 다른 거의 차이가 나지 않는다라는 것. 어쨌든 횡단 연구와 종단 연구를 구분할 수 있는데 이 종단 연구는 이 세 가지를 여러분 잘 구분해 내시는 것, 이러한 것들이 중요하다라는 것, 이것도 여러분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연구 이 조사는 목적에 따라서는 탐색, 기술, 설명, 예측적으로 구분할 수가 있고요. 방법에 따라서는 문헌 연구 이야기하지만 문헌 연구는 뭐 문헌을 본다는 거고, 양대 연구 방법하면 양적이냐 질적이냐라고 이렇게 구분하고요. 요거 구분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시간적인 흐름에 따른 횡단이냐 종단이냐. 횡단은 정태적 연구, 종단은 동태적 연구인데 종단 연구는 경향을 보냐, 동일한 동류 집단을 보느냐, 똑같은 대상자를 추적해 나가느냐에 따라서 이 조사의 종류가 달라진다라는 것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잘 여러분 구분해 두시기 바랍니다.